안녕하세요. 책 만드는 여자 꽃마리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들 그림을 가지고 굿즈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큰 아이가 수박몬이라고 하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그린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가지고 굿즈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에게는 깜짝 선물할 생각입니다. 먼저 포토샵에서 아이의 그림을 일단 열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파일을 하나 만들 거예요. 자, 가로, 세로. 자, 색상은 RGB 선택하시고 배경은 투명으로 꼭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만들면 이런 페이지가 떠요. 자, 아이의 그림을 복사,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기 했어요. 컨트롤 T 눌러서 자, 사이즈 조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배경이 흰색이죠. 이 흰색을 없애줘야 됩니다. 자, 흰색 삭제해 볼게요. 자, 선택하고 delete 키. 자, 마술봉으로 선택, delete 키 다 삭제. 자, 삭제. 그래야 나중에 이 이미지만 남게 되거든요. 제가 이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깔끔하게 흰색은 삭제합니다. 자, 선택에다 자, 이쪽도 삭제. 지웁니다. 자, 깔끔하게 삭제. 그러려면 그림이 좀 선명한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RGB로 되어 있는지 일단 확인하고, 자, 파일에서 이제 저장할 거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자, 이름을 수박몬이라고 일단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PNG로 되어 있어야 돼요. PNG 선택하고 확인. 이렇게 저장된 파일은 위드굿즈나 마플샵, 레드퍼플 다양한 곳에 업로드를 하면 됩니다. 저는 마플샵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업로드를 했습니다. 마플샵에 등록하는 방법은 전 시간에 알려드렸는데요. 아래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제가 비교를 해드릴 건데요. 왼쪽은 JPG로 저장했을 때 바탕에 하얀색이 그대로 드러나죠. 그리고 오른쪽은 PNG로 되어 있는 파일 형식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죠. 그래서 PNG로 저장하고 새로운 파일 만들 때 바탕이 투명하게 되어 있어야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다양한 굿즈를 디자인해서 판매까지 할 수 있는 방법과 노하우를 한 권의 전자책에 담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 전자책 활용하셔서 많은 작품 만드시고 판매까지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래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Makes you wonder.